배가 축출해져 운동화를 꺾어 신어 골목길에 하품 컵라면에 김밥
300다이아 받았어야지. 자, 이거 마지막 계정 상담이죠. 조언도 조금 해주세요. 무과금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단 클로버가 많이 부족하시네요.
순간 난 스탑.
클로버 친구 좀 빨리 구하셔야겠어요. 클로버 너무 부족하다.
그것이 첫눈의 사랑 나는 빠졌네.
그죠? 클로버 50개씩 넣어놓는 게 좋죠. 어? 닉이, 그죠? 이런 거 있잖아요. 닉 이런 걸로 관심 받고 싶어서 이거 한 거예요? 아니면 이거 왜 한 거예요? 아니, 왜 이게 왜 짝퉁이라고 그럴 수 있어? 이분이 그분보다 먼저 했을 수도 있잖아.
길 잃은 아이 컵라면에 끓는 물을 넣고 난 기다려.
얘기를 들어봐야 하는 거지. 얘기 한번 해봐요. 이거 사칭하려고 이거 한 거예요? 관심 받고 싶어서 이거 한 거예요? 아니면 먼저 했어요?
부끄럽나봐. 술에 조금 취한 듯 빨개지는 볼과 앵두 같은 입술 가려대지 않은 코와
사람은 그럴 수도 있지. 모를 수도 모르는 거잖아.
달콤하고 고소한 유리병의 두유 구두빛 짙은 갈색 그녀의 눈빛은 슬퍼 내가 갈까봐 그녀를 떠날까봐 10분 만에
행템 가면 알 수 있다는데 어떻게 알아?
걸고 싶어도 내 입이 붙어 감싸주고 싶었지만 내 몸이
스마트컴 좋다님 거네. 자기 거라 그랬어, 자기가.
오늘은 여기까지.
대답이 없어졌어. 하이바도 없고 레벨도 없고. 그러니까 스마트컴 좋다님이 왜 굳이 닉네임을 이렇게 했어요?
Yo, 2시 55분 새벽 3시.
한번 얘기해봐.
왜 난 이 시간에 일을 해야 되지?
왜 닉네임을 굳이
태어난 거겠지. 허리도 너무 쑤셔.
이렇게 했어요?
내 등을 도배하듯 파스를 붙여.
어?
뜨고 조금 절기 운동화를 꺾어 신는 저 사람이 뭔데?
왜 이렇게 했어?
눈이 동그래져 날 이상히 쳐다보네. 언제 나타나서 가게 한 바퀴를
랩님처럼 잘해지려고요? 랩님처럼 되기 위해?
컵라면에 개성 없이 물을 붓는 건데.
근데 내가 볼 땐 이렇게 사칭하는 건, 이거는 랩님처럼 되고 싶은 건 좋겠어요. 근데
편의점 인생이 날 깔보는 거야.
이건 너무 똑같잖아.
끝을 보는 거야. 어머, 저 사람 봐. 저기요.
네?
이건 너무 똑같잖아. 이렇게 똑같이 하면은 그분 입장에서 싫어요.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있잖아. 그건 인정합니다 이러는데, 아니 그럼 이분한테 가서 내 계정 상담 받으면 되지 왜 나한테 와서 그래? 나 이거 안 할래. 야, 거기 가서 해 그럼. 아, 생각해보니까 기분 더럽게 나쁘네. 야! 뭐 하는 거야? <laughs>
무관심한 세상보다 나는 좋아.
여자분이세요? <laughs> 거긴 이거 안 해줘? 그래서 지금 나한테 맡긴 거야?
무관심한 세상보다 나는 좋아.
빠이빠이. 자, 한번 볼게요.
차라리 무관심한 좋아.
다크카인 있고요. 화이트 앨리스 쓰시고 계시네요. 하루나 있고.
차라리 무관심한 세상보다 나는
이분 왜 화이트 앨리스를 쓰고 있지? 무과금 저격 성공했어요. 클로이 축하드립니다. 이분이 써야 될 캐릭터는 화이트 앨리스가 아니라 지금 다크카인 써야 돼요. 일단 하이바 풀강 아니죠. 빛반대 풀강 아니에요. 그죠? 뮤즈? 뮤즈? 스타프레. 순수. 다 빼보자. 하루나 써야 되나? 하루나에 맞춰보자. 다크 앨리스가 문제가 아니라 칼리? 그러네. 근데 칼리가 없어. 지금 있는 캐릭터 중에서. 지금 행템상으로는 하루나 쓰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사일 끼고, 하이바 끼고, 빛건장 끼고, 향수. 이건 뭐야? 헤어파크 초대생이. 여기 푸페만 있으면 괜찮을 텐데. 벨? 뭐 요 정도? 응, 본전 오빠 왜? 향수보단 벨이 낫다고 합니다. 그죠? 신캐 저격할 거야. 근데 오빠 이번 신캐 10만원, 20만원으로 안 될걸? 한 10만원, 30만원 생각해야 된다. 그래도 각벨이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 가장 먼저 얘를 S뿔 찍기도 뭘 가장 먼저 S뿔 찍어야 될까? 하이바도 중요한데. 카인을 쓴다 치면, 자, 있어봐. 카인을 쓴다 치면 안돼, 안돼, 안돼. 카인 안돼. 카인 안돼.
카이는 낄 행템이 없어. 그죠? 카이는 진짜 낄 행템이 없어. 하루나가 그나마 제일 나을 것 같아요. 하루나. 당장 이 하루나 강화하시고요. 하루나가 제일 나을 것 같아. 하루나가 갖고 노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렇게. 이렇게. 하루나가 답입니다. 장례를 어떻게 낍니까? 장례를 왜 껴? 장례를 끼면은 낄 템이 레이나? 아니야, 하루나가 답이야. 애플이 안녕? 하루나가 답이야. 그리고 보석이 없잖아. 이분 또 저거 없겠죠? 주사위 없을 거야. 단풍나무 주사위 쓰고 있네요. 이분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주사위 사세요. 주사위 사세요. 아니 왜 이거 끼고 있는 거야? 무과금이라고 얘기 잘해달라는데 왜 끼고 있는 거예요? 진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레벨 올리는 거. 나도 무과금인데 저러진 않는데. <laughs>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게임을 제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해야 될 거는요, 미친듯이 게임을 해서 레벨을 올리시고, 레벨을 올리시는 김에 골드로 주사위 좀 사세요. 주사위 뭐 이거 팔지 말고. 왜 팔지 말라냐면 그래도 주사위가 3개는 있네요. 2개네. 안 돼. 미친듯이 사야 돼. 계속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왜 안 돌리고 있어? 아니 지금 큐브창이 쉴 때가 아닌데 왜 쉬게 하고 있어? 다이아도 솔직히 계속 있잖아요. 이벤트 때마다 계속 다이아를 찔끔찔끔 쓴 것 같은데 차라리 그렇게 하지 말고 모아서 왕창 하나만 저격하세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캐릭터도 이상하게 강화했어. 얘 30 찍고 얘 17 찍고 막 이렇게.
Yeah.
이상하게 강화했어. 욕심이 많은 거야. 막 이런 것도 쓰고 싶고 저것도 쓰고 싶고. 그지? 욕심이 많은 계정이야. 아, 리그도 8개. 리그 하기 싫겠지. 이러면 리그 하기 싫을 것 같아. 아, 이것도 안 하고 있잖아. 이러니까 보석이 한 개도 없죠. 이것만 해도 있잖아요. 보석도 주고 다이아도 줘요. 뭐 찔끔찔끔 주긴 하지만 2개, 3개 이렇게 주긴 하지만 안 돌아가고 있겠지. 돌아는 가고 있네요. 데커드 풀강, 아, 데커드도 있었어? 데커드 풀강이었어? 데커드 풀강이어도 뭐 쓸 게 없잖아. 얘 이거 빼도 되고. 얘 이거 빼면 안 돼. 얘는 4일이 꼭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낄 템이 없는데? 낄 템이 없는데? 4일을 빼자니. 얘는 데커드는 4일 빼야 되는 거잖아요. 심지어 곰은 노강이야. 아, 하루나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이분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무엇보다 레벨을 올려서 주사위를 좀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루나 풀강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행템으로 가야겠죠. 그 다음으로 행템을 가야겠죠. 아, 리거 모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있잖아요. 학생이세요? 학생이에요? 이 계정 주인분 학생이세요? 초딩이에요? 요즘 초딩들, 내가 알기로는 요즘 초딩들 뭐 용돈 받잖아. 아, 초딩이면 시간도 많겠네. 미친듯이 저거 해요. 어? 엄마 핸드폰, 아빠 핸드폰 이거 달라고 해가지고 형이나 동생 있으면은 골드라도 많으면 뭐 어떤 거라도 하나 할 수 있겠지. 내가 이거 사라고는 얘기 안 할게. 뭐 초딩이라니까. 무과금일 수밖에 없겠지. 요즘 초딩이 시간이 제일 없어요. 왜? 가지가지 한다. 뭐라는 줄 알아요? 그러면 게임을 하지 마! 이 계정은 귀찮아해서 될 계정이 아니야. 게임을 하지 마! 게임 왜 해? 게임은 안 귀찮아요? 아니, 게임은 안 귀찮으세요? 아, 어이가 없잖아. 귀찮대. 골드버리는 귀찮대. 그럼 이 계정은 뭐 돈도 쓰기 싫고, 골드버리도 귀찮고, 어쩌겠다고 이거. 게임은 재밌는데요 이런데. 그러면 계속 이 계정으로 가지고 노세요. 답이 없어요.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으면 아무것도 답이 없습니다.